네, 이번에는 탈출맵은 아니고요. 지금 냥냥님과 저랑 야생 능력자 이런 걸 해보려고 하는데요. 이런 걸로 하려고 하는데 냥냥님 잘할 수 있을까요?
네? 제가 이기죠.
일단 광물이나 이런 걸 캐서 여기로 모인 다음에 붙읍시다. 그 시간을 30분을 정할게요.
네.
그러면 ready go!
나 제 겁니다.
네. 이제 우리 통화만 끊자. 이제 우리 통화만 끊자.
네. 안녕.
잘 가요. 자, 일단 먼저 이렇게 나무를 캐줍니다. 냥냥님 꼭 하려면 다이아몬드 좋은 감성을 찾는 게 좋겠죠? 만약에 너무 답답하시더라도 좀 양해 좀 부탁드려요.
아다. 문님.
네?
나 버그 없습니다.
버그 없습니다. 일단 먼저 철이나 이런 거나 횃불을 하기 석탄을 캐는 게 좋겠죠? 석탄이 조금 쪼잔하네요. 일단 다른 데로 이동하겠습니다.
제가 있는 거 오지 마세요.
일단 먼저 땅굴로 들어가겠습니다. 먼저 기본적으로 철이나 석탄 같은 걸 좀 캐면 좋겠죠.
네, 다시 한번 얀냐님을 또 초대해 보겠습니다.
냥!
네, 얀냐님.
님 뭐하세요?
네?
뭐하세요?
지금 돌을 캐고 있어요. 아!
왜요?
떨어졌어요.
저는 자연동물 발견했네요.
저 자연동굴 발견 떨어졌어요. 자연동굴에. 이런 게 바로 자연동굴인데요. 자연동굴에서는 저절로 석탄이나 이런 것이 있고 동굴이 우리가 만든 것이 아니라 자연적으로 생긴 동굴입니다. 여기에서 석탄이나 이런 걸 쉽게 찾을 수가 있어요. 한마디로 광물을 쉽게 찾을 수가 있어요. 그러니까 만약에 이런 걸 한다면 먼저 자연동굴 찾는 게 좋겠죠? 저는 계속 쭉쭉 내려가 보겠습니다. 다시 한번 얀냐님을 다시 한번 초대해 볼 건데요. 얀냐님이 잠깐 어디를 가서 통화를 못 받아서 통화를 끊겠습니다. 일단 먼저 돌이나 이런 걸 빨리 캐겠습니다. 저는 운이 잘 안 좋나 봐요. 석탄이나 이런 것이 빨리 안 나오네요. 나왔습니다. 석탄. 이제 저도 많이 밝힐 수 있겠네요. 곡괭이도 레벨업 같은 걸 할 수 있는데요. 곡괭이 레벨업은 좀 이따가 보여드리겠습니다. 일단 먼저 여기 있는 석탄 싹싹 긁어 모아줄게요. 여기 밑에 보시면 레벨업 하는 게 있는데요. 이 레벨업에서 인챈트 테이블 같은 걸 만들 수 있습니다. 근데 저는 인챈트 테이블 같은 걸 만들려면 다이아가 5개 필요하기 때문에 잘 못 만들겠습니다. 그냥 광물만 캐서 업그레이드만 할게요.
석탄은 찾기가 쉬워요. 왜냐면 석탄이 옹기종기 모여있어가지고 여러 개가 모여있어 빨리 찾을 수 있거든요. 네, 왜 그러십니까, 얀야님? 네, 평화로움으로 합시다. 평화로움이라는 건요, 좀비나 이런 것들이 안 나오고 그냥 캐시기만 하면 되는 것입니다. 평화로움을 바꿀 수 있으면 여기 들어가서 옵션에서 난이도를 올려놓으면 됩니다. 근데 평화로움이 안 되고 난이도가 높여지면 좀비나 이런 것들이 나옵니다. 일단 먼저 곡괭이를 업그레이드 하겠습니다. 횃불도 만들겠습니다. 얀야님은 지금 어떤 것을 캘 수 있을까요? 참고로 얀야님은 유튜브를 안 합니다. 저만 유튜브를 하니까 참고해주세요. 그리고 지금 이건 PE 버전이니 PC 버전이랑은 좀 다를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좀 양해 좀 부탁드려요. 언젠가는 제가 PE 버전도 찍을 수 있으니 좋아요와 구독하기 많이 누르면 찍겠습니다. 일단 한번 쭉쭉 내려가 보겠습니다. 저기서 얀야님이 지금 보이죠? 닉네임이 보인다는 건 좀 가까운 곳에 있다는 뜻입니다. 저는 일단 쭉쭉 내려가 보겠습니다. 그리고 저는 유튜브 초면이니 양해 많이 부탁드립니다. 네, 얀야님. 아! 깜짝이야. 얀야님 좀 다른 곳으로 가주실래요? 저렇게 가끔씩 만날 수도 있으니까 친구가 자기 물건을 훔쳐가지 않게 조심하는 게 좋겠죠? 인심 좋은 친구라면 늘 좋게 없을 것입니다. 이게 바로 철이라는 건데요. 이 철을 아까 전에 제가 얻었던 석탄으로 캘 수 있습니다. 저는 일단 좀 어두우니까 횃불을 좀 설치해 놓을게요.
이건 좀 3편, 4편 이렇게 나눠 좀 구독과 좋아요 좀 많이 눌러보시고요. 한번 좀 많이 보였으면 좋겠습니다. 만약에 재미없다, 만약에 뭔가 부족하다, 뭔가 해야 하는 것들은 댓글에 좀 남겨주세요. 그래서 제가 꼭 읽어보고 한번 합니다. 그리고 이 마인크래프트는 광물을 많이 캐면 많이 캘수록 레벨업이 올라가고요. 한 세트란 건 64개를 말합니다. 마크 초반인들에게 알려주는 팁이니 마크 초반인들 좀 참고해 두세요. 이제 좀 횃불 좀 만들겠습니다. 이제 석탄을 64개만 캐고 이제 석탄 안 캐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저는 일주일에 몇 번씩은 할 테니까 많이 봐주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이거 하기 전에 문의 감옥 탈출 또 봐주시고요. 그 다음에 탈출맵 엄마 몰래 PC방 가기 시즌2도 봐주세요. 일단 64개 될 때까지 석탄을 캐겠습니다.